컴퓨터는 저희가 부품을 바꿔주면서 개조를 해야 되지만은 인간은 스스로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IB가 학생에게 미치는 영향을 하나로 말하자면은 결국 이렇게 어려운 한 단계 한 단계를 거쳐가면서 이뤄낼 수 있는 성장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는데 저는 일단 과학 교과의 특성상 세 가지 학습자상에 중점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탐구하는 사람, 생각하는 사람, 소통하는 사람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고요. 과학 교과 자체가 원래 자연현상에 대한 의문을 탐구하고 찾아보는 활동이 이제 과학 교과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항상 자연현상이 있을 때 그게 왜 그럴까 의문을 가지고 이거를 관찰해보고 설명하기 위해서 다양한 정보를 찾고 생각하는 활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이제 생각을 계속하고 그다음 이거를 의사소통을 통해서 친구와 의견을 교환해보고 다시 토의하기도 하면서 답을 찾아가는 것이 이제 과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IB 평가 기준을 조금 까다롭다라고 아이들이 학생들이 생각했을 때 좀 까다롭다라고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처음에 과제가 제시되었을 때는 아이들이 부담스러워하는 걸 분명히 저도 느끼긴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막상 해봤을 때는 학생들이 굉장히 그 과제를 잘 해결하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되고요. 특히 아이들이 출처도 밝혀야 돼요? 라는 질문들을 이제는 스스럼 없이 사용하는 걸 보면 IB 교육과정에 따른 내용들을 학생들 스스로 많이 익숙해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IB 체육을 추구하면서 특히 학생들의 이제 지식적인 부분, 아는 것에 대한 것도 이제 그런 평가를 보면서 학생들이 단순히 하는 것만 아닌 알고 하는 것에 이제 중점을 두기 때문에 학생들이 더 풍부한 체육 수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탐구 중심 수업을 통해 학생들은 자료를 찾으러 오기도 하고 그리고 팀별 과제를 하기도 하며 동아리 활동을 수행하는 중심 공간으로서 도서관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의 신화의 모티브 중에 하나인 자청비를 따와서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중의적인 의미로 자유로운 청소년들의 비상을 담은 이제 학생들이 탐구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게.
과목 선생님들끼리 모이는 시간, 그 다음에 같은 학년을 지도하는 선생님들이 모이는 시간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들끼리 모여서 학생들이나 이제 지도하는 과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학습이나 평가에 관해서 서로 토의하고 토론하고 협의하는 그 과정이 아마 저희 선생님들이 가장 노력하는 부분이 아닐까요? 네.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이 생각할 기회를 더 많이 주시고 학습지에도 생각을 적는 내용이 더 늘어났어요.
뭘 했다면은 IB가 도입되고 나서는 과학 사회를 섞어서 하거나 사회 과학을 섞어서 하는 융합 수업이 진행되면서 한 가지에만 몰두하지 않고 다양한 과목에서 다양한 지식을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바뀐 활동이 무엇인가요?
제가 전에 했던 지필평가는 물론이고 여러 가지 저만의 생각할 수 있는 총괄평가나 형성평가의 추가는 물론이고 IB의 핵심인 저만의 생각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이 추가된 것 같습니다.